근데 이거 자연으로 타나요?
근데 그건 아이디어는 영재랑 저랑 해야죠.
아이디어 있으면 주세요.
영재 윤중 나누는 게
아, 그게 제일
아, 제발.
자, 돌릴게요.
맞네.
제발. 제발.
그리고 오늘 일단 방식은 all 개인전 할 거예요. All 개인전.
짭짜야, 누구 원하는데? 영재야 나야.
에?
빨리 많이 시간 되니까.
일단 애결도 all 사다리 할
아, 형이지.
일단 보고 리액션으로 형 파랗게 보내서 누구 원했는지.
거고. 원래 우리 했던 방식 그거 사다리 all.
네. 와, 짭짜 개새끼 최근에.
아, 맵 지금 뽑네?
아니 형, 저 되고 싶어 할 수 있죠.
지성이가 연락을 안 받는데.
다 토스인데?
어?
어?
아, 4토스?
아,
와, 어떻게 이렇게 나와?
아니 어디 사다리 타고 4토스가 나오냐?
이거 뭐냐 이거?
뭐야?
아, 근데 이러면 뻔한 풀기 존나 힘들잖아 나.
아, 잠깐만, 4토스는 족같은데?
한번 해보자.
아, 한 명만 바뀌었어도.
와, 진짜. 설마 저한테 하시는 거예요?
아니 나.
아니, 윤중이 형 요새 잘한다며. 잘한다며 이러는 거야.
그게 오늘까지 이어질라나?
근데 4토스는 좋은 기억이 있었나 모르겠네.
네.
두두두두두두두두.
오!
이재호!
엔트리 개 나이스.
야, 엔트리 나이스. 화장실.
앞에 1대1로만 되면 좋은데?
엔트리가 뭐가 나이스야. 너무 아쉬운데?
근데 어쩔 수가 없어.
누구는 만나야 돼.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아니 이왕 만날 거면
너랑 재욱이 형 중에 어차피 그렇게 만나야 돼.
재욱이 형이 만났어야 됐어. 재욱이 형이 저그전 개 잘한단 말이야.
어쩔 수 없이 만나야 돼. 근데 엔트리 자체는 잘 짠 거 같아.
그거에 그거 방발질 투포지.
방발질 할까요?
아, 근데 방발질 그 왜 하는 거야?
좋아.
어? 좋을 이유가 있어? 방업을 했을 때?
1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좋지.
왜?
안 죽잖아.
못 죽이잖아.
아니 싸움을 안 해서 괜찮아.
그냥 zealot을 압박을 안 간단 마인드야? 방발질하고?
세게 안 하지. 살살 하면서 1, 2업 노리는 거지.
난
아, 윤중이 형 이겼으면 100% 이겼어 그냥.
난 이미 이겼는데.
오!
형 이기면 100% 이겨.
난 이겼어.
오늘 왜 이렇게 자신감 있어 하지?
이재호한테는 안 진마요. 갔다 올게요.
맞아? 다 졌는데? 내가 본 거.
아가리 털 뭐하냐? 실력으로 보여줘야지. 아, 아가리 털 뭐해? 아, 마우스로 보여줄게. 게이머가 뭐 마우스로 보여줘야지. 이재호가 잘하는 테란인 줄 아네. 난 그게 어이가 없어.
이거 이겨주면 진짜 우리 프로리그 잡는데.
그치, 이거 좀 잡아줘야지.
이거 이기면 엄청 편하죠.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아 근데 윤중이 형 생각이 많이 안 하는데 윤중이한테 데뷔 다 안 아야 리버를!
Two 셔틀. 아 잠깐만.
아 리버 왜 먼저 내렸어?
리버 데미지 너무 많이 맞았는데? 아 뭐야?
아니 리버를 왜 먼저 같이 내려?
아니 리버
사질 내리고 two reaver를 내려야지.
큰일 났다. 리버 아무것도 못했는데? 별로 핫템? 핫템?
핫템 견제 좋다 그래도.
핫템 견제?
아 예측 스톰했는데 공
명중률
아.
맞췄어.
아 명중률 너무 아쉬운데?
<laughs> 예측 스톰 실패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제가 이겨볼게요. 내가 한번 이겨볼게. 이기면서 3, 4세트로 넘겨줄게요.
어차피 1대1만 나오면 돼 진짜. 3, 4세트도 못해도 1대1은 나올 테니까 내가 보기에 최소.
치킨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건가?
네? 치킨이요?
치킨 시켰다는데 교촌 치킨.
또요?
어? 아까 20분에 시켰다는데?
맨날 닭다리 뜯으면서 깨매. 치킨 금지령 한번 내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런다고 안 먹겠어.
치킨 2일 1닭이잖아 이거.
아니 근데 아니 닭 다 잡아먹겠어 진짜.
2일에 하나씩 뜯잖아.
3개 있는 닭을.
GG.
내가 한번 이겨볼게. 1대1로 넘겨줄게요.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점중이 뒷고이 안 캐냐고? 치킨 받으러 간 거 아닐까? 배달 온 거? 아닌가?
형 오늘 치킨이야 저녁?
네, 아까 먹었어.
추천 치킨 시켰다던데. 앞마당 거랑 커서 진작 있었으면 싸움 이겼을 것 같은데. 지금 10시 딱 찍고.
그러게 마당 거랑 같이 있었으면.
아깝네. 아.
하고 올게요.
화이팅!
아 재욱이 형은 이길 것 같은데 내가 이겨야 돼.
Two gate다.
뭐야?
대각선이라.
앞마당 two gate.
이거 괜찮은데 여기 18이라?
오.
야 이거 옛날에 점중이가 투에서 많이 쓰던 빌드인데.
이거 근데 현재가 많이 써가지고 저 따라 한 거긴 하거든요. 이거 현재가 창시자야 이거.
이거 이 맵에서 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거 받아서 하면 좋지.
히드라는 어느 정도 생각 안 해도 되잖아 멘탈.
저 183이에요. 183.
언덕이니까.
183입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경훈이 어서와. 경훈이 안녕. 어서와.
이거 근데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저거들이 좀 정신 못 차릴 수도 있겠다. 너무 오랜만이라서.
인정. 거의 다 서치로 다 보고 있으니까 너무 편한데 게임이?
그러니까요. 이거 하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지금.
위로 돌아가야겠다. 맞죠? 저 에그 깨고.
그쵸?
밑으로 가면 안 되고.
이거 좀 대각선에서 좋아. 오버가 늦게 와서.
저 탄산이요. 저 탄산 많이 먹어요. 아, 탄산이 이게 거의 중독이라니까 진짜.
뛴다. 오죠, 뛴다.
어? 좋은데?
아예 못 보고 있어.
그니까 통하겠는데?
저 저글링?
아, 근데 저글링 시야에 3zealot이 보였나?
아오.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아, 이제.
이제 본다.
근데 이제 봐도 늦을 것 같은데?
그쵸? 이미 늦지 않았을까요?
이미 다 걸어왔는데?
괜찮은데?
나오는, 양념하는 거 좋았다.
오, 체력 많이 달았어.
잘 뚫렸다 이거 되게.
근데 3시에도 이거 좀 약간 자리 이쁜데 나오네, 그림이. 맞지? 저 한시 쪽으로 좀 들어가면. 오, 오케이. 잘 싸웠다.
오, 잘 싸웠다. 잘 싸웠다.
드론도 잡았고.
잘 막힌 것 같은데? 근데 앞마당?
아니, 앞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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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마당.
지코바 고추바사삭?
하나.
무조건 고추바사삭이지.
오케이.
고추바사삭이 진리야. 나 맨날 고추바사삭만 먹잖아.
저기 밑으로 미나이 밑에 껴봐. 미나이 밑에. 그치 거기.
좋아. 이러면서 셋이? 한 번 더?
아, 근데 이거 뭔가 나 이러면서 two star 했어야 괜찮았을 것 같은데 one star보다. 아닌가?
투스타요?
근데 이게 사실 큰 이득은 아니지 않아?
오. 근데 인구수로 보면은 많이 괜찮긴 한데요.
인구수? 그러게 인구수 괜찮긴
인구수는 20 차이 나는데.
two star네. 아둔 two star네. 그거 이거도 다행이다.
아둔 투스타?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아, 진짜 이런 거 해야겠다. 요즘 뮤컬지가 너무 세가지고. 그쵸?
내 생각에 쭈가 너 너무 커서를 너무 소극적으로 쓰는 것 같아. 내가 할 말은 아닌데. <laughs> 뭔가
아, 근데 저 이거 왜 이렇게 됐냐면은 맨날 뮤컬지한테 지니까 못 쓰겠더라고요. 한두 번 지니까.
뭔가 너무 안정적으로 쓰는 것 같아 계속.
과감하게 써야 될까요?
나처럼 그냥 다 뒤져도 써 그냥.
<laughs> 아, 그렇게 해야 되나 진짜로?
어.
과감하게 한번 써야겠네.
아, 진짜요? 제로 콜라 먹으라고요? 제로 콜라 먹어야겠다.
딱 7커서 때 가면 좋겠다.
진짜.
그럼 딱 공발업 될 것 같은데 7커서 때 가면은.
오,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로? 딱 뮤탈 뽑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요.
그러게. 뮤탈이네? 덴이 없네? 이러면 괜찮은데 게임 뭔가? 이거 그리고 일장이가 원스타밖에 못 봤어.
덜렁구이님 2개 나나 나있다. 제로 콜라 하면 펩시 제로다. 아프리카 유튜브 트위치 형님들 모두 다 이응지읒.
오, 이거 타이밍 나오겠다.
아, 끝나겠다. 9시 가면 끝날 것 같은데 그냥?
아니 근데 이거 빌드 개 먹었네. 히드라덴도 안 찍고.
끝났네.
네. 공업도 되려나? 공업은 안 되겠죠?
아, 이거 조금 변수다 이거는.
아니야. 투질 어차피 나와. 아마 캐논 하나 있잖아.
저 pylon 깨지면 안 되잖아요.
Pylon 깨지면 안 되는데? 안 나오나?
이건 변수인데?
그러니까 여기 변수가 있긴 근데 저 밑으로 저 sunken 치면 깨지잖아. 끝났잖아 게임.
아, 이거 이겼다. 끝났네. 게임 끝났네.
이거 끝나갔다. sunken 위치가 안 좋은데?
끝났다. 끝났다.
맞아, 6칼지라서 어차피 이거 영러시도 안 밀리잖아.
그렇지. 이거 못 막어.
오.
오!
아니.
나이스.
개 좋은데? 아, two star를 해야 되는구만. two star를 해서 내가 제압을 해야 되네.
그냥 무지성 커서 가.
<laughs> 아, 무지성으로 가야겠다 진짜. 나도 이제 막 쓴다 이제 corsair 진짜.
두레미로님 10개 나나 나이스.
아, 우리 두레미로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이 이기면 2대2다.
오케이, 나 이길게.
오케이. 아, 재욱이 형이 이겨주면 돼요 형 진짜로.
오케이.
한번 이겨주세요 형.
점점 뜨겠어. 그러진 않을 거야.
아, 우리 1파미 어서와. 1파미 반갑다. 어서와.
해보자.
이렇게 하고 아칸 하나 찍어서 압박하면 좋겠다. 이렇게 들리.
더 좋은 건 맞지 형도. 왜냐면 세시를 아예 그냥 아작내버렸잖아. 만약에 막 드론도 살고 corsair 다 터지고 hatchery도 살아있었으면은 그런 망하는 건데 우선 피해를 막심한 피해를 줬기 때문에.
6개 찍고 칸 한번 찍어서 딱 악한 발질 커서 가면 너무 좋겠다.
아, 제가 corsair를 좀 공격적으로 안 써서 불리해지는 것 같아요. 저도 좀 corsair를 좀 공격적으로 써야겠어요. 이제 좀 알겠다. 나도 이제 공격적으로 쓰려고 여러분들.
아, 이제 곧 방위력도 될 텐데 플토.
6커? 그래도 막 저그가 어찌어찌 복구를 하긴 하네요.
난 이게 근데 two star가 이래서 좋은 것 같아. 뭔가 아칸 찍어서 한번 러시 가면 corsair 먹히면 타이밍 아예 없잖아.
네.
근데 two star는 타이밍 또 나오거든 이거. 여기 좋은 것 같아.
오. 아 근데 여러분들 제가 corsair 공격적으로 쓰다가 진 게 엄청 많아가지고 결과론적이에요.
딱 상큼 보고 바로 빼자 일단.
어제는 그렇게 됐지만 내가 만약에 공격적으로 썼다가 어제 결과론적으로 망할 수도 있었어.
바로 3링
그거는 그냥 게임 끝났으니까 말할 수 있는 거고. 7묘? 오, 시커까지 또 찍네.
10커.
저그가 되게 잘 따라오긴 하는데요.
근데 저그 되게 답답하지 않을까 지금?
아, 따라온 게 아닌가?
<laughs> 너무 답답하고 삼렉도 있고 corsair 많고 이래서 좀 답답할 것 같은데.
할 게 없으려나? 아, 우리 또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래.
11커까지 찍네.
우리 어떻게 읽어야 되지?
아, 게이트 많이
아이고 고맙다. 우리 LIA 고맙다 고맙다. 아니 내가 English 약해가지고 아씨 <laughs> 아씨 어렵네. 뭔가 두렵지가 않다. 11커 딱 있으니까 딱 좋긴 하네.
눈에. <clears throat> 아니 저거 노업이야 히드라.
히드라요? 어? 챔버. 아 이제 업그레이드 되겠다. 상황이 굉장히 좋구만.
게임이 너무 좋은데.
아 우리 윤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앞마당
리안으로 읽으면 된다고?
아, scourge 맞았네? 뭐야?
아 아이고 리안이. 아유 리안이 고맙다 고맙다. 아 리안이야. 아 그러게 아프리카 리안이랑 똑같네. 아 고맙다 고맙다. 마우스 감도요? 저는 그 DPI인가?
자,
그거 1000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인게임에서 50%로 해요.
Not bad 상황. 이건 게임 끝났죠?
50%.
제가 자원도 이기는 상황이고요.
그쵸. 이제부터 인구수 팍팍 벌어지잖아요.
예.
두 개까지? 이건 드라 두 부대 딱 가면 진짜 엄청 좋겠다. 9시 먹으면.
오 핫템 하나, 핫템 하나. 이상한 데 간다. 데려와야 된다.
아니 게임은 운영이 되네? 뭐야? 신기하네.
아니 근데 제가 근데 이거 해보니까 사계 트리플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오!
오! 와!
다 먹었어.
게임 터졌다.
하면은
아, 하면은 이게 토스가 유리하긴 하거든요. 근데 적어도 인구수는 따라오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게 멀티를 빨리 먹어서 따라가도 토스가 괜찮은데.
네, 근데
저그가 그거 보고 또 발전하면 다 따라온다 다시.
아니요, 저그가 불리한 건 맞는데 인구수는 따라오더라고요. 인구수. 게임은 개 불리한데.
아, 게임은 개 불리한데?
네, 인구수는 어찌어찌 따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이런 게 진짜 안 좋다는 거죠, 뭐 저그가.
아.
어? 저그 공방이라 빼있구나.
아니 근데 이거 토스 약간 천천히 해야 되네? 맞지? 약간 좀 급하게 하면 안 되고. 못 뚫잖아. 이거 뚫을 수 있어?
뚫을.
바로 거야.
근데 무조건.
바로
좋아. 스톰 나이스. 스톰 초대박.
근데 9시를 취소하진 않겠. 아, 취소하면 너무 아픈데 이건 9시는?
9시 취소?
아쉬운데?
아니 토스 업그레이드 2업에 저거 1, 1업? 아니 이거 운영하는 거 아니야? 조일장?
운영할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 밑에서 위로 셋이 그냥 꽂으면 안 되나?
근데
반대쪽으로? 그럼 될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삼성군 좀 부담스럽다. 그래도 확 올라가면 그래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잘 따라오긴 한다.
그러니까 아까 아니 원래 애초에 셋이 hatchery 깨지고 뮤탈스컬지 투 그거 뭐야 완전 그거 격파당하고 나서 시작한 건데 이거 뭐야 게임이.
게임은 되게 좋긴 한데 그래도
그러니까 끝낼 수가 없네 토스가.
계속 그냥 계속 소모전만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스톰으로. 그쵸, lurker 갉아먹고
돈 굴리기만 해야 될 것 같아.
인구수는 많이 멀어졌어. 한 60 차이나?
30이요.
30?
그냥 계속 한 5번 소모하고 그 다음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럼 적어도 괜찮은 거 아니야? 30 차이면 하이브 터졌고 뒷판데? 업그레이드 괜찮고 방 2업 될 텐데 좀 있으면.
그러네, 이게 3챔버라.
그런가?
근데 이 맵도 난 초중반 넘어가면 좀 저거 좋던데 지형이.
이게 멀티가 많아서 막 멀티하면서 그 하면 되잖아요 적어도.
언덕에서 지키기도 쉽고.
어허, 이거 3시? 아까 재욱이 형이 말한 동선인데?
쫙 땡겨봐, 쫙 땡기면 될 것 같은데 나는 이거.
아, 근데 이거 진짜 위험한데? 아닌가? Lurker 버렸다. Lurker 7개.
나이스. 이거 이미 이득 아닌가 이거?
아니 이러면서 4dark templar 7시 봐봐. 6시 썰고 있잖아.
와. 아, 사다크 뭐야? 사다크 언제 왔어?
정신 나가겠다 저거 지금 이상한 이 타이밍에.
아니 다크 살려야지. 아 하나 살았다.
이거 이미 이득이잖아 이거.
이미 이득.
그쵸? 챔버도 깨자. 챔버까지만 깨봐.
또 몇 방 있어? 한 방 더.
스톰도 많아. 스톰 초대박. 챔버도 깼어.
아칸 만들어. 그치. 역시 딱 여기였네.
와, 이걸로 끝났네. 그쵸?
여기 꽂는 게 맞았네 역시.
이걸로 끝나네.
현제가 증명해주는구나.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신기하네.
잘한다 현제. 역시
신기하구만.
잘해. 9시 가스 그래도 캐자. 가스 너무 없다 현재야.
가스 좀 파고. 6시도 드론 없고 3시도 드론 없고 저그 자원 수급이 안 되는데요?
그러네. <laughs> 캐는 데가 없네.
자원을 수급을 못해요 지금.
3시 다크 안 오나? 현재라면 올 것 같은데? 안 오나?
이맵 11넥 11포지 좋냐고? 근데 할 거면은 그냥 13포지 13넥을 하던가 그냥 probe 쭉 찍으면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아, 우리 후드형 또 길쭉이게 감사합니다. 후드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후드형 어서오세요.
아, 인구 60 차이 이긴 한데 그 좀 아껴야 돼.
이름 많이 보내. 다행이다.
끝났다. 여기서 끝나겠다.
아까 동시 타격이 너무 좋았다. 바닥 때문에.
그러니까요. 거기서 아예 게임이 터져버려가지고 좋네.
자원줄 마른 것도 큰 것 같아. 동시 순간적으로 좀 다 죽어가지고. 3위업? 업도 좋아.
업글도 좋아.
그래서 역시 지금 한 부대 3라카예요. 3라카. 존내 셉니다. 3라카. 진짜 질러 개녹아요 이거.
아주 좋아.
아 근데 이쪽도 잘 막는다.
그러게요. 인구 차이 2배인데 잘 막네.
존나 신기하게 막네.
아, 오케이.
도리학기 제발. 정영재만 이겨주세요.
오케이, 2대2 만들고 시작하면 돼요. 2대2 만들고 시작하면 돼.
수고하셨습니다.
변현제 이 새끼 존나 운 좋네.
또 운 좋아 나는.
오, 좋았어.
난 또 좋아.
아주 좋았어.
아니 운으로 게임하지 마 이 새끼야. 어깨 힘 들어가지 마. 어깨 힘 빼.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씨발 진짜 잘하는 줄 알고. 어깨 힘 빼. 오케이. 좋았다.